메타 연봉은 얼마인가요?
한화로 하면 한 삼억, 카카오가 한 사천이백?
육억?
한 칠억, 팔억 될 거예요. 한, 한화로.
서울대 공대를 간다. 그 미시간대학교 앤아버가 있다. 어떤 선택을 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샤튜브 샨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회사를 통해서 이제 편입을 해서 이제 대학교에 간 친구인데 이번에 취업을 했습니다. 자, 취업한 회사 이름 말해주세요.
메타입니다.
그 메타가 좀 생소한데 어떤 회사인가요?
그 쉽게 말하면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 그리고
아, 그 원래 페이스북이었잖아요, 이름이.
네.
그 바뀐 거예요, 메타로?
네, 이름만 이천이십일 년에 바꿨어요.
아, 그러면 그 마크 저커버그 본 적 있어요?
이제 보겠죠. 제가 그 본사로 가니까.
아, 본사로 가요?
네.
그 메타 본사는 어디에 있어요? 응.
멘로파크라고 그 캘리포니아의 팔로알토라는 데가 있어요.
어.
미국에서 그 캘리에서 제일 부자 동네인데 거기에 되게 크게 있어요.
어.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메타에 취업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은데 그 메타 연봉은 얼마인가요?
한화로 하면 한 삼억 정도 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나이 몇 살이죠?
스물여섯이요.
나이 스물여섯 살인데 연봉을 삼억을 받는다고요?
네.
사람들이 미국 취업에 목숨을 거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궁금한 게, 그럼 본인 한국에서 다녔던 학교 친구들 있을 거 아니야?
네.
그 친구들이랑 연락할 거 아니야, 그쵸?
어, 이번에 와서 만났죠.
그럼 그 친구 취업했어요?
네.
얼마 정도 받는데요?
그 이제 저는 컴퓨터공학과라 그쪽만 얘기하면 카카오가 한 사천이백 초봉 정도, 그 정도?
응. 그러면 여덟 배 차이 나는 거네, 거의?
거의 일곱에서 여덟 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럼 카카오에서 칠 년 일해야지 메타 일 년 일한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진짜 나는 스물여섯 살 때 뭐 했는지 일단 거기에 반성이 되고, 두 번째로는 아, 이게 가능한 거구나, 이게. 아, 진짜 부럽다. 그러면 이게 돈, 이게 삼억 생기면 이제 뭐 할 거예요, 그걸로?
그냥 이제 형이랑 또 같이 살아서 형이랑 뭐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여자친구랑도 뭐 여행도 다니고 할 것 같아요.
응. 알겠습니다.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그 백이십 위권 대학교 원래 다녔잖아요, 미국에서.
네, 네.
그 편입한 대학교는 어디였죠?
미시간 대학교입니다.
그 전공은 뭐였죠?
컴퓨터 사이언스입니다.
네, 미시간 대학교 앤아버 컴퓨터 사이언스를 합격을 해서 이제 학점이 몇 점이었어요?
마지막이 이제 한 삼 점 팔 중반 정도 나왔어요.
그럼 삼 점 팔 중반까지 이게 나오는 게 쉽지 않은 거잖아요. 원래 있었던 대학교랑 그 미시간 대학교랑 그 학업 수준은 얼마나 차이가 나나요?
그 미시간 대학교에서 A를 받기 위해서 예를 들어 백의 노력을 해야 된다고 하면 거기 수준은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만 하면 A는 그냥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러면 미시간 대학교에 간 순간부터 이제 두 배 이상의 노력을 해야지 학점 관리가 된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미시간 대학교 컴퓨터 사이언스잖아요. 이게 본인의 그 메타 입사에 중요한 영향을 줬던 것 같아요? 아니면 안 줬던 것 같아요?
되게 큰 영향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왜 그렇게 생각하죠?
왜냐면 제가 메타에서 그 인터뷰 하자고 요청 온 게 제가 지원한 게 아니라 메타에서 이제 학교마다 top school은 그런 recruiter를 정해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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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링크드인 같은 회사 구인 웹사이트 같은 걸 이제 프로필 같은 걸 보고 연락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연락이 왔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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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인터뷰 혹시 하고 싶냐?
그러면 가만히 있는데 나는 그냥 내 프로필만 올린 것 뿐인데 메타 같은 이런 기업에서 가만히 있는 나한테 연락이 온 거네?
네. 그죠? 네.
그럼 만약에 내가 편입을 안 했다, 그냥 기존 학교에 다녔다 라고 했으면 이런 기회가 왔었을까요?
메타 정도 되는 기업은 안 왔을 것 같아요.
안 왔다.
네.
그러면 실제로 이번에 메타를 포함해서 이제 마지막까지 간, 라운드까지 간 기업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대략 몇 군데까지 받았어요, 그런 레터 같은 거를?
어, 한 열 군데 정도 받았어요.
그러면 그 열 군데가 다 연봉이 한 어느 정도 되나요? 메타를 제외한 나머지 기업들은?
뭐, 높은 데는 뭐, 사, 오십만 불인 데도 있었고요.
음. 사, 오십만 불?
네, 거기는 이제 헤지펀드라고, 근데 거기 안 간 이유는 좀 이제 안정적이지가 않아서 제가 외국인 입장이다 보니까 거기에 되게 쉽게 자르는데
어. 어. 그 사, 오십만 불이면은 지금 잠깐만요. 계산 한번 해보게. 육억?
한 칠억, 팔억 될 거예요. 한, 한화로.
그거를 그럼 고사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죠? 네. 그걸 고사하고 메타를 가겠다고 한 거죠.
그럼 이- 막말로 거기가 삼 년만 일하면 강남 아파트를 사는 거잖아.
그죠? 네. 쉽게 사죠. <laughs>
그러면은 진짜 완전 말 그대로 본인은 이제 대학교 편입하고 나서 진짜 엄청난 기회들이 많았네요.
그죠? 그리고 그 와중에 제가 심지어 좀 일찍 붙은 편이라서 그 계속 인터뷰 보는 데는 한, 한 열다섯 군데 정도 더 있었어요.
음. 음.
그, 이걸 제외하고도.
그러면 제일 낮았던 연봉은 얼마였어요? 그 중에서는?
그래도 한 십사만 불 정도 줬던 것 같아요.
제일 낮은 곳이 십사만 불?
네, 제일 낮았던 곳이 십사만 불.
그럼 거기도 한 이억 되는 거잖아요.
그죠?
대략적으로.
네, 그죠?
그러면은 내가 지금 열다섯 군데 정도로 학교를 합격을 했는데 제일 낮았던 곳이 이억 정도고 제일 높았던 곳이 육억이다.
네, 오십만 불. 네.
미쳤다.
그죠?
이러, 이러니까 미국 유학을 가고 이러니까 미국 대학교를 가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본인의 인생에서 만약에 그러니까 본인이 원래 한국 대학교를 다니다가 중퇴한 거잖아요.
네. 네.
한국 대학교는 건동홍급이었죠.
네.
그러면은 그 건동홍급에 갔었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솔직히 그냥.
취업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친구들 보니까 취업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음.
취업도 못하고 그냥 계속 그렇게 전전긍긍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러면 난 이런 생각도 해. 본인이 어떻게 보면 미시간대학교에 컴퓨터 사이언스로 삼 점 팔 이상 나왔을 거면 굉장히 똑똑한 우수한 학생인 거잖아요.
네.
그런 학생이 왜 건동홍밖에 못 갔을까?
근데 그게 제가 수능을 과학 탐구를 하나를 좀 망했어요.
어. 음. 음.
밀렸어가지고 다른 건 수학 막 일 등급 나오고 그랬거든요.
음.
영어도 일 등급 나오고 국어도 일 등급 나왔나? 그리고 다른 과탐도 일 등급 나왔어요. 근데 그걸 망해서 이제 근데 과탐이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음,
입- 한국에서 입시는 수학 다음으로는.
어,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낮게 썼는데 이게 만족이 안 되죠. 당연히 제 입장에서는.
그럼 만약에 그거를 안 밀렸었으면은 서울대 가는 거 아니었어요?
그죠? two 과목을 제가 봤으니까 서울대 그래도 뭐 좋은 과는 못 갔어도 괜찮은 뭐 꽤 준수한 공대는 갔겠죠.
음. 오케이. 그러면 서울대 공대를 간다. 그 미시간대학교 앤아버가 있다. 어떤 선택을 할 거예요?
무조건 미시간 앤아버 가죠.
우- 이유가 뭐예요?
일단은 저는 컴퓨터공학과를 원하니까 아무래도 컴퓨터공학과가 한국에서는 그래도 사실 취업도 힘들고 회사가 많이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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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카카오나 네이버밖에 없고 애초에 뽑는 인원도 적고 솔직히 얘기하면 미국에 밀려서 그게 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사업 자체가.
아,
차라리 미국에서 그 기술을 사서 라이선스 값을 주면서 쓰지 그냥 한국 기업이 하기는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서울대에 비하면 미시간대학교 앤아버가 학비가 다섯 배, 여섯 배 차이 나잖아요.
더 비쌀 것 같아요.
어.
국립대이나 서울대는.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 이상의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잘 됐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미시간대학교 다니는 한국 학생 중에서도 망한 학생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죠. 그냥 한국인들이랑만 지내고 한다고 하면은 그러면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서울대를 나면.
아, 한, 음, 그러니까 대학교를 다니면서 학점 관리를 했잖아요.
네.
그것도 미국 기업에 그 합격하는 데 도움이 됐나요?
도움이 됐죠. 애초에 그걸 못 맞추면은 아마 인터뷰를 못 볼 거예요.
음. 아, 그러면은 본인이 메타를 가고 또 많은 기업들에서 인터뷰 파이널까지 간 이유는 첫 번째로는 학점도 유효했고 두 번째로는 대학교의 간판, 그리고 또 뭐가 중요하죠?
네. 그죠. 이제 그 인턴십이 제일 중요하고요.
음, 인턴십?
인턴십을 잘해야 되고,
그 인턴십은 보통 몇, 몇 학년 때 많이 해요?
제가 한창 할 때는 삼 학년 여름방학 때 많이 했는데 요즘은 일 학년도 많이 해요.
음, 그치.
일 학년 끝나고.
그러면은 내가 미국 기업에 취업을 하려면은 대학교 일 학년 입학하자마자 노는 게 아니라 그, 그때부터 미국 기업 인턴십을 알아봐야겠네요. 일 학년 마치자마자?
그죠? 그 여름방학 때 구하면은 많이 좋죠.
음. 그러면 무급이라도 해야 된다?
아, 무급이라도 해야, 제가 제 생각에 돈 주면서도 해야 돼요. 돈 주면서라도.
아, 돈을 줘가면서까지?
네.
어. 근데 어떤 기업이 인턴십 하는 게 좀 유효할까요?
뭐, 빅테크 같은데 아마존, 메타, 구글 이런 데 하면 제일 좋고, 애플이나.
그런 데는 근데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데, 근데 일 학년은 또 인터뷰만 보기 때문에, 뭐 사실 학점이라는 것도 없고,
음. 아, 학점도 없고 인터뷰만 보고 코딩 실력도 안 보고?
코딩 실력을 조금 보긴 하는데, 그걸 준비를 잘 하기만 하면 솔직히 괜찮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 정도만 봐도.
음. 그러면은 메타 같은 경우는 인턴한테도 돈을 많이 주나요?
인턴한테 한 달에 거의 만 달러 정도 주죠.
그러니까 인턴한테 한 달에 천사백만 원을 준다고요?
네, 그 정도 줘요.
그러면은 한 보통 몇 개월 정도예요? 인턴을?
삼에서 사 개월 정도. 길면 사 개월, 짧으면 삼 개월 정도.
그러면 삼 개월 하면 학비 버는 거네?
그죠? 네.
여러분, 그 미국 대학교 가세요. 그리고 인턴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럼 미국 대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어, 취업하는 게 또 다른 강점이 오피티로 알고 있는데 그 오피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그래서 오피티는 졸업을 하고 회사에서 이제 이 사람을 뽑겠다라고 하는 그런 레터가 있으면은 미 정부에서 삼 년 동안 학생 비자 신분으로 일할 기회를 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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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본인은 이제 추후에는 이 비자가 끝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러면은 회사에서 에이치원비라는 그 비자를 지원을 또 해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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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그게 지원을 해서 그걸 얻으면 계속 쭉 일하고, 안 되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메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국에도 지부가 있다 보니까 예를 들어 도쿄에 보내놓고 계속 그 에이치원비 비자를 지원을 해주죠.
음. 안 되면? 음, 음. 아, 어, 어. 아, 도쿄로 보내놓고. 그러니까 이것도 말, 말 그대로 자이언트 기업에 가니까 그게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막 소기업, 악덕 사장님 만나면은 또 그것도 안 되겠네요.
그죠? 그냥 자르고 새로 뽑겠죠, 그런 사람들은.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본인 같은 경우는 그 우리 학생들한테 연봉 삼억의 사나이잖아요.
네. 네.
사실 스물여섯 살 연봉 삼억이 우리나라에 있을까?
없죠.
그쵸?
네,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쵸? <laughs> 나도 할 말이 없다. 나 스물여섯 살에 뭐 했는지 나도 궁금한데 내가 스물여섯 살에 어 그랬는데 어쨌든 자 스물여섯 살에 연봉 삼억을 꿈꾸는 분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어, 사실 저도 될지 말지 막 긴가민가 했었는데 좋은 대학교 가고 열심히 공부하고 인터뷰 준비 열심히 하고 하면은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냥 솔직히 얘기하면 진짜 열심히 해라라는 말밖에는 못 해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 미국 고등학교 나온 것도 아니잖아.
그죠?
그냥 한국에서 쭉 살았잖아, 그냥.
네.
그런데도 미국 명문대를 간 다음에 메타까지 갔다? 그것도 나이 스물여섯 살에? 또 군대도 갔다 온 거잖아. 군대 안 간 것도 아니, 응?
군대도, 군대 갔다 와서 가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데 어렵죠, 근데.
쉽다고는 못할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러면은 만약에 내신이 한 사, 오 등 되는 학생도 노력을 하면은 본인이 걸어온 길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좀 많이 노력을 하긴 해야 돼요.
많이 노력을 해야 된다?
일 등급도 근데 많이 노력해야 될 거예요.
일 등급도?
네.
근데 대신에 열매는 어때요?
어, 달죠.
많이 나요?
맛있죠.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게 또 저희한테 인터뷰까지 해주셨는데 좀 저희가 좀 그래도 기억이 남나요, 근데?
그죠? 그 일단 좋은 대학교를 보내주셨으니까 그거 덕분에 또 메타 붙은 것도 있고 그래서 좀 기억에 남죠.
음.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연봉 삼억, 인, 연봉 삼억에 메타에 합격한 어, 저희 학생을 한번 만나서 인터뷰를 해봤는데, 어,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이 동기부여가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한국 취업도 좋지만은 만약에 본인이 노력을 하고 진짜 열심히 한다면은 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인턴십이라든지 이런 기회를 통해서도 학비의 많은 부분을 해소할 수 있다. 이런 것도 있으니까 이런 점도 한번 참고해서 어, 라이프 플랜 짜는 것도 좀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